그야, 넌 그 사람이 아니니까.
오른손.
미야비 씨.
전에 칼을 막다 오른손에 작은 상처가 났습니다.
그때 상처가.
그로 인해 동작에 미묘한 차이가 생겼을 거예요. 당신은 줄곧 나를, 우리를 보살펴왔죠. 이 세상에서 오직 야나기만 구분할 수 있어요.
고마워요, 미야비 과장님.
너 혼자가 돼.
아, 드디어 퇴근할 수 있겠네.
준비됐나요?
네, 네.
다들 한동안 빛으로 지냈으니 이제 슬슬 돌아가야죠.